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자, 팝음악으로 배우는 영어 표현. 자, 이번 시간은 가수는 Pink Sweats고요. 노래는 At My Worst라는 곡입니다. 맨 처음 들었을 때 와닿는 노래가 있고 아니면 처음엔 긴가민가 하다가 좋아진 노래가 있는데 자, 후자에 해당합니다. 자, 1번부터 9번까지 자, 9개 노래말 준비했고요. 자, 1번부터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Can I call you baby? 내가 당신을 자기라고 불러도 될까? Can you be my friend? 당신 내 친구가 되어줄 수 있나요? Number 2, Can you be my lover up until the very end? 자, 세상이 끝날 때까지 내 사랑이 되어줄 수 있습니까? Number 3, Let me show you love. 내가 당신에게 사랑을 보여드릴게요. Oh, I don't pretend. 저는 가식이란 거는 떨지 않겠습니다. Number 4, Stick by my side even when the world is giving in. 제 옆에 바짝 달라붙으세요. 자, 심지어 세상이 굴복할 때까지. Number 5, Oh, don't you worry. Oh, 걱정 마세요. Number 6, I'll be there whenever you want me. 당신이 나를 원할 때마다 내가 그곳에 있을게요. Number 7, I need somebody who can love me at my worst. 최악의 상황에서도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나는 그 어떤 사람을 필요합니다. Number 8. No, I'm not perfect, but I hope you see my worth. 내가 완벽하지 않다는 거 압니다. 그렇지만 자, 나는 당신이 나의 가치를 알아줬으면 좋겠네요. Number 9. 'Cause it's you, nobody new. I put you first. 자, 왜냐하면 자, 그 새로운 어떤 사람도 아닌 바로 당신이기 때문입니다. I put you first. 나는 당신을 자, 맨 최고로 여길 겁니다. 라는 곡입니다. 자, 우선 1번부터 자, 9번까지 다시 한번 쭉 훑어드릴게요. 내가 당신을 자기라고 불러도 될까? 당신 내 친구가 되어줄 수 있나요? 당신 자, 세상이 끝날 때까지 내 연인이 되어줄 수 있나요? 자, 내가 당신에게 사랑을 보여드릴게요. 자, 나는 가식은 떨지 않습니다. 세상이 굴복할 때도 내 옆에 자, 머물러 주세요. 걱정 마세요. 자, 당신 나를 필요할 때마다 나는 그곳에 있겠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어떤 사람이 나는 필요합니다. 내가 완벽하지 않다는 거 알고 있지만 나는 당신이 내 가치를 알아주기를 희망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당신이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어떤 사람도 아닌. 자, 나는 당신을 자, 맨 처음에 놓겠습니다.
자, 이런 노래고요. 자, 배울 부분은 3번 보고 갈까요? 자, 이때 let 뭐뭐 시키다 사역동사 이런 표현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let 사역동사에서 let me show 내가 보여줄 때 이렇게 되고요. 또 이때 show는 사형식 수여동사입니다. show you love, 내게 사랑을 보여주다. 그래서 합치면 let me show you love, 내가 당신에게 사랑을 보여줄게 이런 표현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에 이 관용적인 표현이죠. give in 하면 굴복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많이 쓰여. 자, never give up, 결코 포기하지도 말고 never give in, 절대 굴복하지도 말아라. 자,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6번인데요. 자, whenever 복합관계사입니다. when이 뭐뭐 할 때고 whenever 하면 뭐뭐 할 때마다 이 뜻입니다. Whenever you want me, 당신 나를 필요할 때마다. 자, 그리고 마지막 9번인데요. 아, 7번인데요. 자, who가 나오면 관계대명사 아닐까? 앞에 somebody, 사람이니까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who can love me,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어떤 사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 간단한 영어 표현은 알고 가세요. 자, 특히 9번 같은 경우는 뉴스에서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Put you first, 너를 맨 처음에 놓는다. 너를 최고로 여긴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8번 같은 경우도 see my worth면 나의 가치를 알아본다 이런 뜻이죠. 자, 8번 부분의 간단한 표현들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노래가 잔잔하고 자, 덩치 큰 흑인 가수인데 아주 노래를 잘합니다. 자, 유튜브 가서 확인하시고 자, 배우시기 바랍니다.